자, 브리스톨.
브리스톨?
그럼 나 에바 한 번 더 해볼게.
에반데?
에바야?
음, <laughs> 아니야, 에바 해. 보자. 내가 뭘 해야 될 수 있을까 보자.
다이무스. 웨슬리.
나 탱커, 나 레오노로 가고 싶은데 이러면 뭐 사사사사사사사사사사사사사사사사 어쩔 수 어, 팅쩔 수 없지.
아, 그러면
아, 잠깐만.
오,
오, 삼탱인데.
오.
단단하겠다, 야.
야, 적군 딜러 두 명 밀어내 우리.
내가 딜 타면 되겠다.
음, 삼탱인데.
그럼이 알지?
아니 그래서 왜 또 삼탱인데?
그럼이 알지?
근데 저,
타라, 타라.
삼탱 많이 문제가 아니야. 삼탱 <laughs> 일근 일원이라고.
아니 왜 삼탱인데?
어, 원딜이 타라 혼잔데.
분명히 세 명, 아니 두 명 다 선픽을 했잖아.
나 아까 에바 한 번 더 한다고 얘기했는데.
어, 어.
죄송합니다.
장작 다이무스 간다. 부족한 원을 보충해야지.
아 이거 브리스톨이라서.
아, 누가 내 옆에 붙어 있겠지? 리첼이 내 옆에 붙어 있겠지?
그래 내가 안 갈게. 근데 내가 안 보면 시야 안 보는 거 알지?
우리는 우리는
근데 어차피 앞에 가 있을 테니까 시야는 상관없을 것 같고.
과연 그럴까?
<laughs>
저기 저기 적군의 테이 보이지? 딱 저런 상황이 될 거야.
테이 리첼로 끊을 수 있어. 공 날아오는 거.
역시 리첼은 사기야.
보이면 다 됨.
리첼 개사기. 어, 리첼 가르마 멋있다.
맞아, 리첼 이쁘고 강하지.
그건 아니야.
리첼은 이뻐.
그건 아니야.
알았어. 그걸 다 치자.
<clears throat>
응? 왜 애교를 나 수제 쳤는데?
이걸 본능이 또.
와, 더러워.
얘, 얘 손이 그냥 따로 노네. 어, 누구 브리기테, 아니 브리기테래.
너 빠져나와. 뭐,
저 저 레오노로 물렸다.
어, 준아 거기 아니야.
쓸데없는 걸 뱉고.
어, 이걸?
벌써
타라 계속해. 앞에 있거든. 내가 보러 가.
잘 있, 잘 있으십시오, 휴먼.
나 여기 딱 오면 바로 공 칠 테니까 그냥 무시하고 때려줘. 어.
네, 네, 나, 나 같이 같이 마시면 안 돼, 얘들아.
왜 이겼니? 옆에 옆에 옆에
<laughs> 다 쳐맞노.
나한테 얘기하는 줄 알았어.
옆에 오른쪽 왔다.
아니, 궁이 꺼져뿌네?
아, 미친.
일로 왔어, 타라.
진짜 에바다. 괜찮아, 괜찮아. 나쁘지 않았어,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았나? 타라 몰아주기였던 거임.
약간 귀가 너무 간지러.
가봅시다. 누가 구름이 역하나 보네.
살아있거든?
질풍참!
아, 이게 안 되었어?
아니.
구름아 너무 아픈데.
아, 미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름아 이거 이거부터. 나 더 이상 못 버텨. 잡아야 돼. 앞으로 다. 한 방에 앞으로 가. 그거 물어.
나이스.
까비.
아, 그 앞으로 가라는 게 테 있는 데로 가라는 얘기였어?
어, 나 죽으면 안 되는데.
아니 아니 윌라드가 맞았어. 잘 본 거야.
어, 감사합니다, 레오노르 센세.
범이 니그 윌라 물러가면 난 그 앞에 볼 생각이었어. 니 잘 들어간 거야.
얘들 온다.
윤학 윤학 윤학. 아 나한테 쓰네? 이걸?
아이고, 아이고. 우리 팀, 우리 팀 다 죽는다.
안 됐어? 난 니한테 쓸 줄 전혀 모르고 <laughs> 그 옆에 지나가다 죽었어.
야,
<laughs> 타라 놓치자.
범 빼야 돼. 뺄 수 있어?
아, 나 맞는다.
아까비.
나 많이 맞는다.
아, 미친. 이거 뭐 언제 끝나, 이거 때리는 거.
도망가.
아, 자, 자.
따라 우린 타워 지키러 가자.
레오노르!
립 먹어 립 먹어.
와, 시간 잘 끌었다.
해야 된다.
음.
임무를 시작하겠다.
피, 피 찍어야겠다.
음.
임무를 시작하겠다.
테이 궁 같은 거 한 발만 버텨봐. 아, 그러니까 버티기만 해봐. 목숨만 붙여놓으면 돌아가.
내가 이게 사퍼가 애들 궁 소리가 하나도 안 들려. 그래서 애들이 궁을 썼는지.
나도 디스코드 할 때 안 들리더라고.
오른쪽 상범이 여기로 와야 돼.
어딜 도망가. 아, 쉣!
벌스
와, 잘 꺼왔다 방금.
다이무스만 끌라 했는데.
세 명이 꼈네?
나이스.
이 게임은 욕심을 안 부려야 뭐가 되는구만.
참, 저 다무 대 다무는 먼저 참타 끈 놈이 지는 거가.
야! 깜짝이야.
그렇지. 아, 아.
레오 오른쪽 봐.
타라, 타라 너무 강해요.
음, 저렇게 생겼구만. 도망가자.
다모 빼고 글로 거기 있지 말고 여기로 와.
얘들 다 살아났다.
꺼지세요.
이거, 이거 같이 때려야 되는데 나 혼자.
아니, 다모 trooper 때려야 돼.
어.
아, 트로퍼 때리고 있었어.
타라 혼자밖에 딜 없어서 안 돼. 너 와야 돼.
내가 맞아줄게. 어.
미체리 먹었다. 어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당신 누구야?
오, 또 맞을 뻔했다.
저 넘나 아파요.
준아 뺄 수 있어?
응.
오케이.
이제 너무 진지 빨고 하는데 우리.
나 우리, 우리 딜러 타라 하나밖에 없거든? 그니까 그 타라 딜 넣는 거 같이 넣어야 돼. 딜러 쟤밖에 없어. 그거 깨, 그거 깨. 오지마, 그거 깨.
싸우러 가자 이제. 응딩이 조심. 아, 기간틱 피어 진짜.
어, 기간틱 베어가 윌라드 궁에서 꺼내줬어.
여기, 여기 에바야.
아,
나 도와줘야 또, 아, 뭐 또 못 오는구나.
아, 근데 그거 일 대일로 갖고 노는 게 그거 말고 괴롭힘이 없다.
오케이. 아이 진짜.
그거 계속 몰아. 테이 놓치면 안 돼.
테이 온다, 테이 온다. 테이 컷. 질풍참. 아, 응딩이.
근데 계속 쫓아가, 그거. 계속 쫓아.
오케이.
나이스.
좋았다, 좋았다. 립, 립 싹 털자.
립, 어, 립 뺏어 먹자. 나 이거 먹으러 가.
여기 적다무.
다 먹어, 다 먹어, 싹 다 먹어.
차가 아직도 노티 같은데? 맞네?
쟤네 전부 공이네. 아, 윌라 빼, 아, 윌라, 어, 봄 할아버지 빼고 다 공이네.
음, 시작이 좋은데.
할아버지, 아이, 열여섯이구나.
여기 브루스, 브루스였나?
근데 거기 비우면 타라 죽는다. 테이 들어온다, 거기.
레로, 레오노를 물렸어. 나 뒤치 간다 바로. 아,
다이무스 뺐다? 아니 다이무스래. 브루스 뺐다.
테이 궁. 밀어내면 안 돼!
미안.
원, 투, 쓰리, 포. 유낙, 유낙, 우리 팀 유낙.
아, 공슬라니까 다, 적, 준이 적다무 점철 빠졌다잉.
거야, 우리.
와, 에바 개사기 진짜. 나이스.
좀만 뺄게 다.
두 명 아웃.
저걸 저렇게 열애를 시키네.
아깝다.
어, 타라 노티네, 아직도. 좋아, 좋아.
임무를 시작해.
적.
나 저기 안 간다. 어.
음, 공지 막자. 우리 이 번 있어가지고 금방 막아. 땅을 뚫고 오네.
저 옛날부터 저랬잖아.
거기 딜러진 덮쳐, 상범.
뒤지 간다. 응, 가고 있어.
아, 윌라드밖에 못 물었어, 씨.
아, 궁이 없네? 아씨.
아, 아.
뭐야?
나 뺀다, 나 뺀다, 나 피 없어.
<laughs> 도망쳤다. 아, 브루스.
게임을 왜 이렇게 생각 없이 하지?
가면 안 되겠다, 이거.
세월이 야속해. 이제는 콤보를 넣으려면 머릿속에서 인지 부조화가 일어나.
상범이 그거 양클 있다, 애가.
아, 유장배 씌워 먹었다, 이거.
에바 양클.
응,
에바 양클 그거 언덕 위에서 쓰면 언덕 높이 그대로 날아가거든?
응.
그러니까 낙하할 때 그거 쓰면 돼. 아까 여기 있을 때 언덕 위에 있었잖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그럴 때 양클 쓰면 쭉 날아가거든.
야, 반캐가 여기 미는 게 아니라 여길 봐야 돼. 그러다 물려, 근캐.
물린, 뭔 거야?
물린 거야.
응. 들어가.
아, 나 참, 참철도 맞았어.
준아 이거 보지 마. 딴 거 봐.
아, 궁을 나한테 두 개나 쓰네. 나 죽었다?
아, 하나밖에 못 뺐어.
아,
다 끌어올려. 에바 딴 거 보러 가.
오케이, 나이스. 아, 나 피가 없어.
아니, 아, 피쳐, 피쳐. 근데 빼면은 이거 그냥 내가
준이 니 뒤로, 니 뒤로.
오케이, 제노사이드.
나이스.
잘했다.
오랜만에 제노를 하네.
이거 공준이야.
아, 간다.
아, 그거, 그거, 그거 계속 때려, 계속 때려, 그냥. 때릴 수 있는 만큼 때려.
야, 애들 다 나와. 애들 다 나와. 빠져야 돼.
타라 있죠?
그럼 난 절로 빠져야지.
빨리, 빨리 와. 나 새끼를 보게.
응.
한 판 잡는다?
아, 젠장 너무 좋다.
브루스 스페이스바 빠졌다.
이쪽 살아있네?
더블 킬. 아, 벌써 딸 수 있나?
못 잡아, 못 잡아, 못 잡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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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에바 피 채워야겠다.
타라 미쳤는데 아직도 놓치네. 육 데스 해놓고.
전, 전전판에 나를 보는 것 같구만. 근데 원딜도 저런 짓을 하는구나.
안 와.
원래 원딜이 저렇게 한다.
왜 저런 짓을 하지?
아, 어차피 일 티 가도 한 방 몰리면 죽으니까 저런 것도 딱히 틀린 건 아니야.
어,
저래놓고 잘 하면은 맞은 거고 못하면 틀린 거지.
솔직히 나는 저건 너무 잘못된 행위라고 생각해. 근데
아니, 저렇게 해놓고 딜 내면은 할 말 없죠. 딜을 못 내고 계속 몰리니까 문제.
개수가 너무 많아서 문제죠.
이게 빈다.
아, 이기니까 좋긴 한데.
재미가 없어?
음.
그건 맞지. 영상의 재미는 없어.
맞지.
그러면은 힘없이 함께하는 사이퍼즈라고 제목 지어.
에바 어디가?
오, 드론이다, 드론.
잠깐만.
그럼 누구?
Watching drone.
오만 드론.
브루스가
워킹 레이더 사이클.
준아 한 요까지 정도로 유지해줄래?
공성 벨로스
모이자.
정말?
다이무스 이런 거 봐.
이거 삼 단계라서 바로 치지 말고 하나 정도 따고 나서 먹고 싶은데 좀. 테이나 타라면 좋겠네.
여기 부를 수 있다.
확인.
아이고.
그냥 던져버려.
눈앞에 놔달라 그러는데 왜.
하나 딸 수 있나? 이거 딸 수 있나?
이거 아이스크림은 냉장고에 넣고, 아니 냉동실에 넣고,
아, 못 땄어.
야, 여기로 와줘야 돼.
네가 먹으면 된다.
음.
타라 조심, 타라 조심.
하나 테이 땄다.
거기 있었어.
기권 나오겠는데?
음.
요거 계속 봐야 돼. 근데 놓치지 마. 아까
어이구, 어이구.
에바 그거 브루스 하고 그냥 계속 놀아. 못 가게 하네, 타라한테 못 가게.
아저씨 나랑 같이 놀아요.
너네 둘이 그거 갖고 놀아.
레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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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레오노로 절로 가.
아, 나 스페이스.
나이스.
나 우클릭으로 하고 있었는걸, 김치만. 나는 절로 가.
아직도 살아있어요?
그거 존나 단단함.
공성 가자.
나와, 나와, 나와.
타라 빼는 거 끝까지 봐줘야 돼.
아,
아, 칼소리 계속 들리길래 다문가 싶었더만 우리 다무네.
이쪽에도 다모가 있다고. 폭탄 트루퍼.
어... 에바 뒤로 빠져가지고 이거 먹고 올래?
오케이.
에바 한 명만 가면 돼.
어, 어,
에바 밀고 여기서 한 번 더 밀어야 돼. 계속 밀어.
으, 으.
아니, 아니, 궁 쓰는 거 저거, 징벌이가 뭐,
슈아라서 깨트린 거야, 슈아라.
일로
아, 윌라 궁 때문에 이거, 씨.
일어날 수가 없네.
들어가지 못하겠다. 빼야 돼.
빼야겠다.
그거 점령하고 뺄 수 있나?
빼자, 빼자, 에바 빼자, 에바 빼자.
안 되겠네, 그냥 빼지.
못 빼, 못 빼, 못 빼.
어, 점령, 점령 되겠는데? 나이스.
아, 야.
에바 뺄 자세 잡아.
근데 저거 에이치큐에 박나?
아니 아니 뭐 아, 네가 그렇게 빨리 죽을 줄 몰랐는데.
에이치큐도 박아. 아, 나 이거 몸, 아까 피가 너무 많이 깎여 있었어. 에이치큐도 박는데 저거.
오, 세긴 세다.
아, 좀만 더 깎을걸.
박았을 때 오십칠 초. 십칠 초까지.
쟤네들 그래도 못 나오겠네, 저래 되면.
음.
저거 이십삼 분 십칠 초부터 피 회복할 거거든?
가봐? 한번 가봐?
저거 보름 한 방이면 깨질 텐데. 테이가 지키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럼
테이가 안 보이네.
안 되겠다.
아, 그냥 안전하게. 아, 뭐 지금 이미 늦었다. 이제 회복할 거야, 저거.
저거 수호 타고 있어야 회복하는 거 아니야?
응, 아니야. 그냥 사십 초인가? 오십 초 지나면 그때부터 피 빨아.
오십 초인가 보네.
뭐지? 오십 초? 아, 맞네.
아, 차네.
어,
저게 쭉쭉 차더라고, 저게.
트로퍼 위치까지 좋구만 쟤들은.
뭐 우리가 이기고 있으니까.
뺏어 가보자.
작살 썼거든 방금. 아, 늦었다. 빼야 돼.
아, 직리잖아.
뒤에 조심, 뒤에 다 모은다.
아,
우리 시간 끌어. 다무 들어갔어. 시간 끌어야 돼.
아, 좋고 났어. 어, 졌네?
타라 되나?
우리가 졌네?
와, 그럼 저기 세 명밖에 없었는데 우리 친 거야? 아, 최방이 세긴 세다.
아,
음, 상대방 입장에서 영상관 나왔는데.
그러게.
괜찮아, 우리 레오노르가 최대한 버텨주면. 어, 아니야, 아니야.
뭘, 뭘, 뭘.
잘했어, 잘했어. 따봉,
따봉.
따봉. 리첼, 리첼.
음?
넌 할 수 있어.
뭘?
리첼 어서.
어서 리첼.
알 수 있나?
이, 저런 짓을 하면 안 된다고 수호자가.
피크피크. 리첼 나왔다.
다 누워 있었어.
나이스. 홀딩 잘한다. 에바 나오고 이제 아, 한 타임 버틸 수 있어 우리.
나도 왔다.
물러선다.
아무나 하나 쫓아. 아무나 쫓아.
이제 쟤들이랑 똑같은 상황 됐어. 오케이, 타라 물었지?
어디가? 어디가 새끼야. 딴 거 봐, 딴 거 봐. 다모 이거 봐야 돼.
응.
오케이. 계속 쫓아, 계속 쫓아. 그대로 밀고 가자, 끝까지 쭉.
오이 오이 다이무스쿤.
덮쳐!
밀라 궁 빠졌어.
아, 저 벨로스인데, 아.
오이 오이 브루스쿤 기다리고 있었다고.
윌라 꺼냈다.
나이스. 아! 나 궁 튕겼어.
나 타워 딜하러 간다.
아!
이거 막아줘.
기가디 빼었었다.
바로 뛰어가는데, 니한테.
아,
아니, 그거 그렇게 돼서 갈 수가 없어, 궁이라서.
응, 알아.
음, 난 왜?
이거 막아줘.
야, 타라 좀, 타라 좀 막아줘야 돼.
나 가게.
타라가 건물 깰 수 있게.
응.
끝났다!
나이스!
어우.
이겼다! 일 부 끝!
깔?
이십이 분인데 영상이 팔 기가라고? 어허.
이미가 당기네.
임무를 완수했다.
일단 이겼네요.
얼마나 맞았는지 볼까? 음.
와, 영 킬. 타라 타워에 가한 딜 봐.
고생하셨어요.
팔십 케이.
영상 끝!